안녕하세요. 오늘은 1월 19일 일요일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일요일날 저희 가게는 문을 닫아요. 근데 이제 조만간 오클랜드 시에서, 오클랜드 council에서 그 검열을 나옵니다. 그래서 계속 꾸준하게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청소하고 좀 미흡하게 준비되어 있는 서류가 있나 또 주말마다 가서 확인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한동안은 일요일날 계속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가게를 가려고 집을 나섰습니다. 이제 가게에 도착했고요. 이제 오늘은 주방 안에를 좀 싹 뜯어가지고, 뜯긴 좀 그렇고 싹 끄집어내가지고 한번 싹 청소하려고 합니다. 뭐 앞에는 저희 직원분들이 항상 일하는 중에도 열심히 이제 정리를 잘 해주셔가지고, 제가 주방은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미흡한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주방은 오늘 제가 이제 좀 마음 먹고 싹 끄집어내서 정리를 하려 합니다. 지금 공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어가지고 손님이 좀 많이 줄긴 했는데 그래도 엄청 크게 타격이 올 정도로 줄진 않아서 다행이에요. 또 다시 출근길입니다. 아휴, 어제 이제 일요일날 와가지고 청소 좀 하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하니까 좀 나름 <laughs> 깨끗해졌어요. 내 기준에선. 아, 그리고 여기 공사가 진짜 많이 진행됐어요. 저기 저희 가게 주차장 쪽은 다 끝났고 여기 이제 가운데 큰 길을 공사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들 말로는 이번 주 내로 끝날 거라는데 이건 뉴질랜드 속도가 아닙니다. 굉장히 빨라요. 보통 이런 작업하면 몇 달 하는 것 같은데 웬일이래. 아무튼 그래서 이번 주만 버티면 정상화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는 또 그 공휴일이 있네요. 다음 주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공휴일 끝나면 이제 계약하고, 이 참 여기 주변 상인들도 그렇지만 뉴질랜드에서 사업하시는 분 대부분 특히 오클랜드 그 1월, 2월이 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도 작년에는 못 모르고 지나갔는데 올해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심각한 수준은 아니라 그나마 다행이죠. 아, 근데 요새 영상을 나름 열심히 올린다고 하는데 오히려 구독자님들이 떨어져 나가고 <laughs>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요. 앞으로 이제 하면서 1000명이 넘으면 이제 수익 창출이 되는데, 근데 이제 제가 이제 1000명 넘어서 수익 창출이 생기면 이제 한 달에 한 번인가 아마 받을 거예요. 그거를 이제 좀 공개도 해보고 싶은데 궁금하시잖아요, 다들. 저도 그게 진짜로 수익으로 이게 정산이 되는지 그것도 궁금하고, 그래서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수익 창출이 되면 이제 공개를 하겠습니다. 그 이후로도 이제 꾸준히 한 번씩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유튜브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. 아무튼 오늘도 똑같이 출근을 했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해야겠습니다. 지금 바닥이 엄청 떨려요, 가게 안에. 오늘 장사 다 했네. 뭐 하고 있나 봐. 아스팔트 까는구나. 와, 바닥 진동이 장난 아니에요. 그 냄새. 아, 진짜 심각하게 한가하네요. 슬퍼 슬퍼. 와, 또 아까랑 차이가 날 정도로 많이 했습니다. 뉴질랜드가 이렇게 빨리 공사를 하다니.